162 나누기 21. 복잡하죠? 562 나누기 21. 자, 형태를 좀 바꿔볼게요. 561을 안에다 넣어요. 562로 나누는 수 21을 밖으로 빼요. 자, 첫 번째 21이죠. 5가 21을 포함할 수가 없죠. 너무 작아서 5에는 21이 포함이 안 돼요. 56에는 포함이 되죠. 몇 번 포함될까요? 네. 두 번 포함될 것 같아요. 두 번. 2를 여기다 써줘야 돼요. 6 위에다. 네. 1은 2, 2는 4. 네. 빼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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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빼기 2는 4, 5 빼기 4는 1. 그 다음에 2가 다음 수가 자동으로 내려와요. 나누기에서는. 그 다음에 몫을 여기다 써주는 거예요. 그 다음 21이 지금 142에 몇 번 포함될까요? 헷갈리죠. 이때는 이건 두 자리고 이건 세 자리죠. 이건 세 자리. 그랬을 때는 이 앞에 2가 두 자리를 보면 돼요. 1은 2, 2는 4, 2, 7, 2, 7, 14죠. 네, 2, 7, 14. 그러면 7, 1은 7, 7, 2, 14. 너무 커버리죠? 안 되겠어요. 7은 안 되고 너무 크고, 그러면 그거보다 하나 작은 6, 6을 쓰면 돼요. 6, 1은 6, 6, 2, 12 이렇게 되겠죠. 뺄 수 있어요? 없죠. 하나 꺼줘요. 3이 되고 여기는 12가 돼요. 12에서 6을 빼면 네, 6이 되고 3에서 2 빼면 1이 되겠죠. 따라서 어떻게 돼요? 몫은 26, 목, 나머지 16. 두 번째 문제 풀어볼까요? 321 나누기 43. 이것도 몇 번 포함되는지 헷갈려요. 식을 바꿔봐요. 321, 43. 네, 이렇게 바꿔줄 수 있죠. 야, 3 포함될 43이 너무 크죠? 3 포함이 안 돼. 32는 어때요? 작죠? 43보다. 그래서 하나도 포함이 안 되고, 야, 세 번째. 야, 두 번째까지 안 됐고 세 번째 1까지 보게 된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세 자리고 여기는 두 자리잖아요. 그럼 4가 앞에 두 개만 보면 돼요. 4단을 외워볼까요? 4, 5, 24, 6에 24, 7에 28, 4, 8, 32. 8을 쓰면 근데 분명히 넘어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8이 아니고 그거보다 하나 작은 7을 써요. 야, 3, 7에 21. 2가 올라가요. 어디든지 올려주는 수를 어디든 써주세요. 이렇게 2. 7, 4, 28에다가 2를 더하면 30이 되겠죠. 30. 30. 그러면 1에서 빼줘야겠죠. 0, 2에서 0 빼면 2. 그래서 몫은 7, 나머지는 20.